과거의 성취에 안주하거나 이제 와서 뭘 한들 무슨 소용이 있나 하는 무력감에 빠져 새로운 행동을 시작하기를 주저하고 계시진 않나요? 괴테와 파우스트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인간은 안주하는 순간 늙고 행동하는 동안에는 영원히 젊다고 말입니다. 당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는 당신이 과거에 무엇을 이루었는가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고 있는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파우스트처럼 당신의 마지막 열정을 쏟아부을 간척 사업을 시작해 보세요. 그것은 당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서전을 쓰는 것일 수도 있고, 당신의 동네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작은 화단을 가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평생 모아온 당신만의 기술이나 지혜를 필요로 하는 젊은 세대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것도 훌륭한 창조적 활동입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의 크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에너지를 사용하여 나 자신과 세상을 위해 무언가를 끊임없이 행동하고 있다는 그 과정 자체입니다. 그 성실한 삽질 소리 속에 당신의 영혼을 구원할 가장 위대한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교훈은 늙어감이라는 자연의 과정을 쇠퇴와 소멸로 받아들이는 대신 우리 삶을 완성하는 마지막 단계의 필연적이고 아름다운 변신변태, metamorphosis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자이기도 했던 괴테가 자연의 관찰을 통해 얻어낸 가장 깊고 따뜻한 위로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괴테를 위대한 문학가로만 기억하지만 그는 당대의 가장 뛰어난 자연과학자 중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만 점의 광물 표본을 수집한 지질학자였고 인간의 턱뼈에서 새로운 뼈를 발견한 해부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평생에 걸쳐 가장 깊은 열정을 쏟았던